스물다섯 살 대학생 조신익 씨, 어렸을 때부터 제일형 당뇨로 진단받아 평소 정기적으로 병원에 내원하여 치료를 받고 약을 복용 중이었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어? 뭐지? 내 배가?
최근 갑작스러운 체중 증가로 당황하는 신익 씨지만 특별히 대수롭게 여기진 않았는데요.
살이 왜 이렇게 많이 쪘지?
그래서 신익 씨는 하루에 한 시간씩 하던 운동을 한 시간 반씩 늘리면서 체중을 감량하려 노력했고, 그러면 살이 빠질 거라 생각했지만 애석하게도 체중은 그대로였고,
아, 이렇게 운동을 해도 왜 살이 안 빠지지?
원래 음식이라면 눈에 불을 켜고 먹었던 신익 씨, 점점 식욕이 예전 같지 않음을 느낍니다. 라면을 먹은 것처럼 얼굴에 붓기가 빠지지 않기도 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아, 예전에 스무 살이라는 소리도 들었는데 요즘 얼굴에 왜 이렇게 붓는 거야?
게임이라면 사족을 못 쓰던 신익 씨지만 잠을 충분히 잤음에도 낮에 게임을 하다가 졸기도 하고 무언가 이상함을 느낍니다.
아, 왜 이러지? 요즘 왜 이렇게 졸고 잠오지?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원래 안 이랬는데.
또 평소 주변에서 건강하다는 소리를 듣는 신익 씨지만 자주 구토를 하고 두통을 호소하는 등 몸의 이상함을 느낍니다.
아, 아, 머리 아프고 어지럽다. 집에 있는 보약이라도 먹어야 되나?
건강이 좋지 않음을 느끼는 신익 씨는 대학 한방병원에서 처방받은 한약을 들이키기 시작합니다.
으, 아, 무슨 성분이 들어간 거야? 왜 이렇게 써? 아, 그래도 한약 먹으니까 낫겠지 뭐. 아,
다음 날,
신이가 오늘 우리 약속인데 연락도 안 하고 늦잠 자나? 깨워줘야겠네. 야무지게 깨워줘야지.
엄마! 일어나봐라!
결국 구급차에 실려 병원에 갔지만 사망에 이르는 신익씨.
엄마! 어? 어?
신익씨를 사망에 빠뜨린 원인은 무엇이었을까요?
어? 왜 숨을 안 쉬노? 어? 여보세요! 거기 일일구죠? 여기 사람이. 네, 영상 잘 보셨나요? 혹시 신익씨를 사망에 빠뜨린 원인 혹시 알 것 같다면 손을 들고 말씀해 주세요.
네. 어, 너무 갑작스러워가지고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음, 네.
네, 너무 감이 안 잡히는 것 같습니다.
아, 없을까요?
어, 소은, 혹시 운동을 열심히 한 장면이 나왔는데, 어, 과한 운동으로 인한 횡문근 융해증으로 인해서 사망하진 않았을까요?
음, 네, 네. 음, 틀렸습니다. 물론 <laughs> 횡문근 융해증을 의심할 수는 있지만 매일같이 해오던 강도 운동을 해왔었고 더군다나 시원한 환경에서 물도 잘 마시면서 운동을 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횡문근 융해증의 가능성은 조금 떨어집니다.
음, 음.
네, 네.
그러면 한약을 너무 많이 먹어서 그렇게 되진 않았을까요?
틀렸습니다. 물론 과거 천구백구십 년대에 광방기라는 약재가 포함된 한약에 있는 아리스토로치 애시드라는 성분은 신부전을 유발할 수 있다고 알려졌지만 이천 년대 이후로 식약처에서는 성분이 포함된 약재를 엄격히 유통, 유통을 금지하고 있기 때문에 대학 한방병원에서 처방받은 약재가 신부전을 유발할 확률은 극히 적습니다.
음.
소은, 그러면 혹시 당뇨로 인한 신부전이 사망의 원인인가요?
오, 정답에 가까웠습니다. 혹시 조금 더 자세하게 말해주실 분 안 계신가요?
어, 저 그러면 혹시 당뇨로 인한 신부전에 의해서 발생한 저나트륨 혈증에 의해서 사망에 이르르진 않았을까요?
네. 네, 맞습니다. 신익 씨는 당뇨로 인한 신부전에 의한 저나트륨혈증에 의해서 사망하였고요. 자세한 설명은 학생의사 박소은 선생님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나트륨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세포의 양이온의 구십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는 전해질로서 삼투압의 조절 및 산염기 평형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신경 및 근육 기능을 포함하여서 정상적인 체내 작용에 필수적인 무기질입니다. 저나트륨 혈증의 정의는 이러한 혈장의 나트륨이 백삼십오 밀리몰 퍼 리터 미만인 경우입니다. 저나트륨 혈증에 의해 혈장의 삼투질 농도가 감소하면 삼투압에 의해 물이 세포 안으로 들어가게 되어서 세포가 붓게 되어 신경학적 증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우선 처음에는 체중 증가 정도 동반하는 두드러지지 않는 경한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후에 뇌부종에 의한 증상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중등증의 경우에는 구토가 동반되지 않은 구역, 그리고 혼돈, 두통, 졸음, 전신 쇠약감과 근육통의 증상이 있고 중증의 경우에는 구토, 혼미, 발작, 혼수에까지 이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주로 사십팔 시간 이내에 발생하는 급성 저나트륨 혈증인 경우 나타나게 되며, 발생하기까지 사십팔 시간 이상이 걸리는 만성 저나트륨 혈증의 경우에는 증상이 나타나지 않거나 나트륨이 백이십 이하로 내려갈 즈음에 구역, 구토 등 경한 증상만이 나타나서 사망률이 높습니다. 우선 혈중 나트륨 농도가 낮을 경우 가장 먼저 혈장 오스몰랄 농도를 측정합니다. 혈중 오스몰랄 농도가 이백칠십오 밀리오스몰 per 킬로그램보다 높으면 고혈당, 고단백혈증, 고지질혈증에 의해서 발생한 경우입니다. 이보다 낮은 경우에 앞서 말씀드린 저나트륨 혈증의 증상의 유무에 따라서 바로 고장성 식염수로 치료를 시작하거나 추가적으로 요 오스몰랄 농도를 측정합니다. 요 오스몰랄 농도가 백 이하인 경우에는 수분이나 저장식품 및 음료를 과다한 섭취한 경우이므로 백 이상인 경우에는 각 기준에 따라서 원인 질환을 감별할 수 있습니다. 소변의 나트륨이 삼십 이상인 경우 체액량이 정상이면 부적절 항이뇨 증후군, 부신 피질 기능 저하증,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는 경우이고, 체액량이 감소하였으면 이뇨제 사용 및 신성 염분 손실로 인해서 신장 소실한 경우입니다. 소변의 나트륨이 삼십 미만인 경우에는 체액량이 감소하면 설사 및 구토 등으로 신장 외 손실이 있는 경우이고, 체액량이 증가하면 신부전, 간경변증, 신증후군 등이 있는 경우입니다. 우선 중등도 이상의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고장성 식염수로 급속 간헐적 치료를 하고, 그 이하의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급성 저나트륨 혈증인지 만성 저나트륨 혈증인지 구분을 하고 원인에 대한 치료를 우선적으로 시행합니다. 체액량을 평가한 후에는 체액량이 증가한 경우에는 우선적으로 수분을 제한하고 그 외에는 고리작용 이뇨제나 밥탄제를 사용합니다. 체액량이 정상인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수분을 제한하고 고리작용 이뇨제와 경구 소듐 제제 및 밥탄제를 사용합니다. 마지막으로 체액량이 감소한 경우에는 등장성 수액으로 치료합니다. 이때 나트륨의 교정 속도가 일정 기준 이상으로 빠른 경우에는 파킨슨 증후군, 사지마비, 사망까지도 유발할 수 있는 삼투압 탈수초화가 발생하므로 주의하여야 합니다.